Windows 컴퓨터에서 HP Smart 앱 다운로드 및 설치할 수 없음. 무료 HP Smart 인쇄 응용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하여 설치하는 데 문제가 있는 경우 몇 가지 단계를 수행하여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이 비디오의 각 단계를 완료한 후 HP Smart를 다시 다운로드해 보십시오. 동일한 문제가 발생하면 다음 단계로 진행하십시오. 일 단계 Windows 요구 사항 및 설정 확인. 앱을 실행하려면 컴퓨터가 HP Smart 시스템 요구 사항을 충족해야 합니다. 컴퓨터가 지원되지 않는다는 앱 스토어 메시지가 표시되면 앱 설명에서 시스템 요구 사항을 확인합니다. 컴퓨터 업데이트가 필요한 경우 Windows에서 업데이트 확인을 검색하여 엽니다. 사용 가능한 운영체제 업데이트를 설치합니다. 업데이트가 완료되면 컴퓨터를 다시 시작합니다. 앱을 다시 다운로드해 봅니다. 이 단계 네트워크 설정 확인. 앱을 설치하고 사용하려면 컴퓨터가 활성화된 인터넷 연결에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. 네트워크의 지리적 위치도 앱 다운로드 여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컴퓨터가 가상 사설망 브이피엔에 연결되어 있는 경우 앱을 다운로드하기 전에 연결을 끊습니다. 컴퓨터의 위치와 시간이 올바른지 확인하십시오. 이렇게 하려면 시작, 설정, 시간 및 언어를 차례로 선택합니다. 날짜 및 시간 및 지역 설정이 현재 위치 및 표준 시간대에 맞는지 확인합니다. 삼 단계 Windows Microsoft 스토어 캐시 재설정. Windows에서 실행을 검색하여 열고 더블유에스알이에스이티 점 이엑스이를 입력한 다음 확인을 클릭합니다. 빈 명령 프롬프트 창이 약 십 초 동안 열린 다음 앱 스토어가 자동으로 실행됩니다. 앱 스토어 메시지를 취소하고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만듭니다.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이 없어도 HP Smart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. 사 단계 해결 방법으로 HP Easy Start 사용. 프린터 또는 컴퓨터가 요구사항을 충족하지 않거나 앱 다운로드 문제가 지속되는 경우 대체 설치 방법으로 무료 HP Easy Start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일이삼 점 에이치피 점 컴 슬래시 setup으로 이동합니다. 안내된 단계를 따라 HP Easy Start를 다운로드하고 엽니다. 설치 옵션을 선택하라는 메시지가 나타나면 전체 소프트웨어 및 드라이버를 선택합니다. 소프트웨어 설치가 완료되면 HP 프린터를 사용하여 인쇄할 수 있습니다.